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미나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미나도 마찬가지로 정말 고점 갱신을 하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수렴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비트 조정과 동시에 나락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영상에서도 마찬가지고 저는 계속해서 분할로 매수를 할 예정이고, 현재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 이런 핑크 색깔 선은 121선입니다 여러분들. 이평선 기준 121선 선이고, 여기서 반등은 한번 나올 것이고 브레이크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아래로부터는 계속해서 분할로 1,400원까지 매수를 접근해 볼 예정입니다. 제가 왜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매수를 하냐, 정말 제정신이냐라는 말도 많이 들었고, 그러다 물린다, 이런 말도 많이 들었는데, 결론적으로부터 말씀드리면 미나뿐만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들 고점 갱신 나올 것이고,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조정은 결국 플랫 패턴으로 상승하고 있던 것에 대한 조정이지 여기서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조정폭 그리고 조정 관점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남겨놨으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선 미나도 마찬가지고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는데 대략적으로 34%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그래서 미나도 마찬가지고 정말로 여기서부터는 물려도 빠르게 살려줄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사실 지금은 개별 알트 차트 분석이 의미가 없는 게 비트를 너무 잘 따라가고 민감하게 따라가기 때문에 비트 떨어지면 떨어지고 비트 오르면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121선과 이러한 1,400원 레벨까지 분할로 접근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다가 제가 브리핑은 계속 남겨드릴 거니까 입장하셔서 정보 받으시면 될 것 같고, 링크 댓글에 있습니다. 전화번호 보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해요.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시황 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지는 것들이 어떠한 이런 플랫 조정으로 ABC에 대한 조정으로 빠질 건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수렴 구간으로 이렇게 추세를 연결을 했을 때 수렴 구간을 이으면서 이런 식으로 수렴을 만들면서 조정을 마무리를 할지, 이거에 대한 조정 파동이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플랫으로 떨어지더라도 저점 갱신은 나오겠지만 빠르게 반등이 올라오면서 새로운 임펄스 파동을 형성할 거고, 수렴 구간도 마찬가지로 조정은 마무리를 짓고 나서 alt의 순환매를 이어서 넘겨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 어쨌든 저는 상승 관점을 두 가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은 오히려 저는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반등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업비트 기준으로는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야 되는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런 말을 보면은 항상 사람들은 똑같습니다. 떨어질 때는 웃어요. 정말 무슨 지금 사냐 이렇게 웃는데 결국에는 다 올라갈 때 사더라고. 여러분들 매수는 떨어질 때 해야 됩니다. 지금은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지, 올라가고 있을 때 매수하면 결국엔 물리는 건 여러분들밖에 없을 겁니다. 저도 그래서 분할 매수 시작하고 있고, 지금 조정 파동의 형태가 ABC로 빠지면서 플랫으로 완성을 할 건지, 수렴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시 한번 alt의 순환매를 줄 건지 이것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자세한 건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 안 받습니다.